고객만족 브랜드 단독주택 건축 부문의 주식회사 감성주택.
감성인형 감성주택.
집 사이사이로 바닷가가 다 보이고.
정말 여기는 정말 최적의 위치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여기 다 펜션들이 다 모이는 데라서 전부 다 펜션들이 있고, 그 집이 엄청 높으니까 2층 주처럼 되게 높죠.
네. 야, 저 이거 정말 단층 맞죠? 와, <laughs> 2층 같아요, 정말.
단층 맞죠? 이게 다 다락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오자마자 집으로 가게 되는 게 아니라 바닷가를 먼저 보러 가게 되네요. 가시죠.
홀린 듯이 그냥 일로 가.
네, 그냥 자연스럽게 발걸음 이쪽으로 닫고 있습니다.
예, 홀린 듯이 바닷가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네.
예. 여기에서 예, 방풍나무가 있고 방풍나무 사이사이로 예, 지금 이제 바다가 보이는 그런 상황이에요.
네. 야, 저 파도 치는 것도 보이고.
예.
야. 아, 대표님, 저희 근데 집 소개하러 왔잖아요.
아, 예. 맞아요. 예. 그 앞으로 가서
<laughs> 네, 정식적으로 예, 또 집 소개를 정확히 드리도록 해보죠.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네, 감성주택의 이름이 곧 건축인 남자, 예, 건축 매니저 육건수입니다.
저는 건축을 알려주는 남자 박지성입니다.
네, 대표님 오늘 여기 나와 있는 저희 현장, 예, 제가 좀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 저희가 참 영상으로는 많이 이미 노출이 돼 있는 현장인데 드디어 완공이 되었습니다.
예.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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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네, 충남 보령에 있는 이제 1층으로 되어 있는 단층 이제 주택이고요.
예. 네. 네네.
지금 면적은 대략 한 36평 정도, 예, 되는 면적이고, 이제 가족분들이 세컨하우스 개념으로 쓰실 공간이라고 해요.
네네. 네. 네네.
그래서 바로 길 건너편에 저희가 좀 홀린 듯이 왔지만 바로 앞에 이제 무창포 해수욕장이라 그래서, 예, 아주 유명한 관광지가 자리 잡고 있어서 주변도 대부분 다 이제 펜션 건축물이 많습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하지만 이곳은 건축주님만 쓰시는 프라이빗한 개인용 <laughs> 펜션이라 보셔도 될 정도로 아주 좋은 공간에 자리를 잡고 있고요.
예. 지금 이 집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히스토리가 여러 가지가 있죠.
맞아요, 맞아요.
아마 계약 때부터 여러 가지 히스토리가 좀 있었어요.
<laughs> 그쵸.
그죠? 예. 계약하실 때 뭔가 우리한테 이제 상담을 받고 가셨는데 어떤 불미스러운 일로 인해서 이제 다른 곳에서 이제 전화를 받고서 그것 때문에 이제 좀 오해 아닌 오해가 있었었는데 그걸 이제 푸시면서 이제 저희한테 이제 건축을 맡겨주신 그런 고마운 사연이기도 하지만 어쨌거나 좀 약간 좀 아찔했던 어떤 그런 사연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해 아닌 오해가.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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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그리고 이 집에 대해서 이제 삼락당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예, 건축주님께서.
맞아요. 네.
그게 히스토리가 어떻게 되나요?
아, 예. 이 집에 대해서 이제 이름을 지어주셨는데, 그 삼락당이라는 이름이 이 집의 건축주님의 부친께서 살아생전에 호가 삼락당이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부친의 호를 그대로 따서 이제 삼락당이라는 이름을 갖게 된 그런 집이고요.
네, 네, 네.
저희가 처음 들었을 때는 삼락당이라 그래서 그냥 제 짧은 식견으로 세 가지 즐거움이 있는 곳인가? 이유를 여쭤봤더니 전혀 그런 뜻이 아니었더라고요.
원래 삼락이라는 게 이제 군자 삼락이라는 사자성어가 있고, 그다음에 인간 삼락이라는 것이 있는데, 여러 가지 성인들이 삼락에 대한 얘기들을 많이 해놨더라고요.
<laughs> 네. 네.
예, 그래서 저도 이제 그 즐거운 세 가지를 얘기하는 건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었었는데, 혹시 그 시청자분들이 생각하는 삼락은 무엇인지, 예, 댓글로 좀 <laughs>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댓글로. <laughs> 네.
<laughs>
본인들만의 세 가지 즐거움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그런 또 소통하는 즐거움이 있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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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예. 그리고 예, 네네, 네네.
저희가 지금 서 있는 공간, 뒷마당이고 데크로 구성되어 있는 휴식 공간인데, 여기가 생각보다 데크 면적이 꽤 크더라고요. 네.
네네네네. 일단 큰 거보다도 굉장히 높죠.
네. 맞아요. 높기도 하고.
굉장히 높고, 여기가 이제 저희는 이제 이런 데크를 할 때는 바닥에 이제 기초를 다 쳐요.
네, 맞아요. 네. 그렇죠.
기초를 쳐서 해야 이게 거의 반영구적으로 이대로 가기 때문에 오래되면 찌그덕찌그덕되거나 덜렁덜렁거리거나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 기초부터 치고 나서 그 다음에 이 데크를 한다는 거, 마감재를 한다는 얘기고요.
맞습니다. 네. 마감재를. 네.
그리고 이제 여기 밑에 보시면 문 밑에도 이렇게 데크제로, 예, 해놨죠.
네. 맞습니다. 네.
예, 그 이유가 있어요.
지금,
여기 어떤 분들은 아니 여기는 벽인데 이거랑 똑같은 거 안 하고 왜 이걸로 했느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이걸로 하게 되면은 얘는 자꾸 채이고 자꾸 때가 타고 그럴 수가 있어요.
그렇죠.
이거 자꾸 좀 들어가다가 툭툭 채이면은 벌써 여기에 벌써 때가 묻어요.
네.
그 다음에 얘가 생각보다 튼튼하지 않아서 이런 것들이 잘못하면 깨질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다 이렇게 놓으면은 괜찮죠. 그래서 바닥 데크의 같은 재질로 저희가 항상 이렇게 걸레받이처럼 이렇게 대주게 돼 있거든요.
네.
여기도 이 옆에도 출입을 하는 곳은 이렇게 해드리고, 예, 저쪽도 마찬가지고.
맞습니다. 네. 네.
그게 어찌 보면 하나의 이제 배려거든요. 예, 근데 혹시 이제 모르시는 분들은 아, 보기 싫다, 이거 왜 이렇게 해놨냐 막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사실은.
<laughs>
자, 여기 바로 이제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
맞습니다.
예, 보일러실 정말 작게, 예, 여기 안쪽으로는 이제 또 이제 창고를 쓸 수 있게끔 선반 만들어 놨고요.
가장, 네.
괜찮을 것 같아요. 높이가 있으니까.
맞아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요 앞쪽으로 한번 걸어가 볼까요?
네.
예, 예.
아, 정말 데크 위치가 높다 보니까 내려올 때 살짝 뛰어 내려오게 되네요.
네. 네. 원래는 제가 이제 추천드린 거는 요 앞에까지 꽉 채우는 거를 추천을 드렸었는데, 예, 이제 그렇게까지는 필요 없다라고 하셔갖고서 요만큼 하게 됐습니다.
네. 아, 네네. 네, 딱 필요하신 공간으로만.
예, 그래서 여기는 주로 나중에 아마 난간을 아마 따로 하실 것 같아요. 높이가 있다 보니까.
네, 높이가 있어서, 맞아요.
예, 그래서 여기는 바깥에서 올라락 내려락 하는 것이 아니라 내부에서 바깥으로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네.
베란다 테라스 같은 느낌? 예, 그런 느낌으로 쓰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파벽을 보시면 파벽이 엇갈려 시공이 됐죠?
네.
이렇게. 예. 이게 이렇게 해놓으면은 줄눈이 다 엇갈려지거든요.
네.
예.
맞아요.
그 통줄눈이 되지 않기 때문에 줄눈이 빠지지 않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코너는 이렇게 엇갈려서 시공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
여기서 보니까 높이가, 야, 진짜 이건 이게 2층 집이 아니고서야 이렇게 높을 수가 있나?
아,
라는 생각이 들죠.
정말, 네, 정말 뭐 2층을 고사하고 3층이라고 해도 믿을 만큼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외벽에서 봤을 때.
뿐만 아니라 여기는 벽이 아니라 여기까지가 기초예요.
네. 이게 지금 기초 높이가 여기까지 올라온 겁니다. 네.
예, 이게 기초예요. 그러니까 기초가 밑으로도 들어가고 위로 올라왔으니까 기초가 엄청 높죠.
<laughs> 네. 기초가 거의 대표님 키만큼 되겠는데요? 들어간 것까지 하면은.
근데 기초가 왜 이렇게 됐냐면은 여기 땅이 레벨이 한쪽으로 이렇게 낮아요.
<laughs> 네. 네. 경사가 져 있는 레벨.
예.
네.
그래서 이 앞쪽에서는 나온 게 한 300 정도밖에 안 돼요.
네.
이 뒤쪽으로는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어요. 예. 그 왜냐면 집은 평평해야 되니까.
그렇죠. 집을 기울여서 앉힐 수는 없으니까 평탄하게.
그래서 이제 다른 방법은 또 뭐가 있냐면은 이 경계에 보강토를 싸서 흙을 이만큼 올리는 방법이 있어요.
예. 네. 보강토를 쌓고 흙을 그만큼 채우는 방식.
예, 예. 그럼 나중에 이 떨어져야 되니까 여기에 또 난간도 해야 되고 비용이 많이 들어가죠.
난간을 별도로 하셔야 되고.
그래서 보강토 공사 비용, 뭐 난간 비용, 뭐 이런 비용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차라리 그 비용보다 조금 덜 들어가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아주 많이 적진 않지만 그래도 좀 덜 들어가죠.
큰 차이는 없지만, 네.
예, 한 3분의 2 정도 그 정도 들어가는 비용을 차라리 기초를 보강하는 것이 낫다, 올리는 게 낫다 라고 판단하셔서 이렇게 공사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기초를,
기초 기단부에도 전부 다 단열재가 다 들어가요.
네. 그렇죠. 예.
예, 단열재 다 들어가서 지금 두들겨 보면은 퉁퉁퉁 소리가 나거든요.
네. 네.
이 안에 단열재가 있다는 얘기예요. 예, 예.
포인트를 준 거죠. 네.
맞아요. 예, 요 창문선에서 끊어서 여기 넓은 면이 있고 여기서부터 이제 창문 중에서는 이렇게 포인트를 줘서, 예.
<laughs> 네. 네. 겉에서 봐도 알 수 있지만 이 복도 공간이 상당히 길 것 같아요. <laughs> 건물 자체가, 네, 길게 앞으로 빠져 있네요.
그리고 여기서 저기까지 같은 높이로, 예, 여기서 낮은 높이로 또 이렇게 다 보니까 이제 약간의 언밸런스한 느낌으로 집을 심심하지 않게끔.
아, 네. 그렇죠. 네. 대표님, 혹시 저희 요 수전 누가 저걸 훔쳐간 건가요?
네. 네.
뭐 쓰지 못하게 해놨는데요?
아, 이거요?
<laughs> 네네.
아, 이게 열쇠로 여는 거예요.
아,
열쇠로. 그래서 지금 요것만 열어서는 물이 안 나와요. 열쇠가 있어서 열쇠로 대고서 돌리면 물이 나오는 게.
네.
얘가, 그렇죠.
아무나 쓸 수 없는 그런 수도꼭지입니다.
얘가 이제 외부다 보고 바닷가다 보니까 지나가면서 아무나 쉴 수가 있잖아요.
<laughs> 네네. 아, 그렇죠.
네, 아무나 쉴 수 있는데 그걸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이 말 그대로 이 잠금 장치가 있는 그런 이제 수전, 그런 것들을 건축주님이 원하셨어요. 우수공사를 여기서 이제 건축주님께서 이제 아는 사람이 없다고 해서 저희한테 직영을 맡겨주셨기 때문에 그런 부분 하면서 제가 수도과도 같이 서비스를 해드린.
네. 지금 이제 말씀하신 대로 우수공사는 끝낸 상황이고, 여기도 이제 어느 정도 흙을 더 채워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맞아요.
네.
저 맨홀 뚜껑 높이까지 이제 흙 마감이 되든가 다른 마감이 되든가 그렇게 해서 그 정도까지 전부 다 이제 올라올 예정이에요.
네. 네. 맞아요.
아직까지 여기에 마감을 하려면 더 높으면 또 흙을 빼나가잖아요. 그래서 그럴 필요 없이 어느 정도 높이를 맞게끔 그렇게 만들어 놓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죠.
대표님, 저희가 지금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기 직전에 이제 포치 공간에 나와 있는데, 네, 포치가 딱 들어섰을 때 딱 아늑한 느낌이 확 들면서 이 나무 질감으로 되어 있는 천장과 벽면을 보니까 들어오자마자 좀 따스하게 안아주는 느낌을 받게 돼요.
네. 네네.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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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네.
네.
이 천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를 맞지 않고 그다음에 햇빛이 들지 않기 때문에 목재로 해놔도 이 분위기가 굉장히 오래 갈 거예요.
네. 네.
근데 이 옆에 같은 경우에도 원래 햇빛도 들지 않고 비도 맞지 않기 때문에 목재로 해도 괜찮겠지만 아무래도 바람치고 뭐 하다 보면 나무가 좀 바래요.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여기 이제 강판으로, 이제 루바 강판으로 해서 목재 느낌이 나지만, 예, 강판인, 예, 예, 요렇게, 예, 해놨습니다.
네. 소리 들리시죠? <laughs> 네.
예. 그렇게 해놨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도어는 이제 그 우리 성우 스타게이트, 예, 예, 도어인데 이제 소대가 또 있다 보니까 문이 엄청나게 이제 커 보이는 그런 느낌이 돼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예.
이 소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은, 소대가 물론 열리는 모델도 있긴 하지만 보통은 이제 현관문에서 열리는 부분은 아니고 현관문이 좀 커 보이게끔 하는 효과를 주는데, 이게 이제 현관 자체의 구조가 좀 넓게 돼 있으신 분들은 현관문만 설치하시는 것보다 이렇게 소대까지 설치를 하시면 좀 더 안정감 있고 현관문에 대해서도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확 삽니다.
예. 예, 그럼 이제 안으로 들어가면서 한 공간 한 공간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일단 현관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네, 대표님.
네, 제가 이제 현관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들어왔습니다.
네, 네, 네.
바닥 타일이 상당히 큰 타일로 들어가 있어요.
네. 이 바닥 트는 것도 제가 폴리싱 타일로 많이 쓰거든요. 예, 폴리싱 타일은 보통이 다 600각이에요.
네.
예, 600이 600각이고 약간 아이들이 이렇게 물감을 찍어 놓은 듯한, 예, 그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맞아요.
그 옆에 보면 또 거울이 또 있죠.
네.
예, 거울인데 거울은 얘는 그쵸, 손잡이 달려있죠.
손잡이가 달려있네요. 네.
예, 딱 봐도 뭔가 있는, 예, 여기 신발장인가 하고 열었는데 팬트리가 있는, 예, 그쵸.
거울 수납 공간. <laughs> 아, 그러네요. 네.
예, 팬트리가 있어서 이렇게 다 뭔가 수납을 신발장으로도 써도 되고, 신발장 왼쪽으로 신발장 써도 되고요.
아. 네.
왼쪽 신발장 써도 되고, 오른쪽은 여러 가지 이 창고로 쓸 수 있는 팬트리로 되어 있습니다.
오. 네.
그리고 이제 왼쪽에는 이제 중문이 있죠. 역림사.
네.
예, 역림사 이제 중문이 있는데, 예, 요즘에 가장 핫한 초슬림 3연동 도어예요.
삼연동. 네.
예, 초슬림 3연동 도어고, 그 다음에 유리도 요즘에는 다 이렇게 투명하게 굉장히 많이 하세요.
네. 맞습니다.
왜냐면은 투명하니까 안에가 되게 훤히 다 보이고, 어차피 여기서부터는 내부 공간이거든요.
네. 네.
그렇죠? 여기서 누가 안을 들여다볼 일이 없어요. 여기서 집에 들어와야 보이는 공간이기 때문에 현관문에서 바깥에서 안에서 보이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보이는 거라서 이렇게 초슬림이 잘 보이는 걸로 해놨고요.
네.
색상은 이제 백색. 여기도 이제 전반적으로 아마 화이트 톤으로 아마 많이 돼 있을 거예요. 예, 그럼 우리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들어가 보시죠.
들어가시죠.
네. 대표님, 여기가 거실이에요, 여기가. 너무 앞에 가시지 말고 뒤로 오세요, 뒤로.
장난치지 말고 빨리 와요, 하게.
알겠습니다.
그만큼은 넓진 않잖아요, 솔직히.
근데, 네, 제가 진짜 이제 많은 완공주택을 말씀드리고, 저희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30평대 주택이잖아요.
넓긴 넓은데. 네. 네. 네, 네네.
거실이 이렇게 넓은 30평대 주택은, 네, 또 느낌이 확 다르네요.
예. 그렇죠.
네.
거실이 정말 와이드합니다.
네, 정말 와이드해요.
정말 와이드하고, 그 다음에 파티오 창이 두 개가, 와이드한 게 두 개가 있다 보니까, 솔직히 거실 요 반만 해도 거실이거든요.
아, 맞습니다. <laughs> 그렇죠.
거실 두 개를 붙여놨어. 와. 근데다가 바로 데크가 있고, 뒤에 바닷가가 보이고.
지대도 높고, 네.
근데 여기가 넓기도 진짜 넓어요. 근데 더 넓어 보이는 이유가 있어요. 바로 천정이 굉장히 높죠.
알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제가 여기 오픈 천정을 해놨기 때문에 더 넓어 보이는 거예요.
맞습니다.
예.
예. 가뜩이나 넓은 공간이 훨씬 더 넓어 보이는 느낌은 바로 이 오픈 천정이 주는 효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네.
사실은요, 여기가 엄밀히 따지자면요, 이쪽이 거실 공간이고요, 이쪽은 식당 공간이에요.
네. 이쪽이 거실 공간. 아,
왜냐면 식탁 등이 있잖아.
그렇죠.
그래서 여기 이제 식탁이 들어가서 여기에서 앉아서 바닷가를 보면서, 바닷가를 등지고, 예, 바닷가를 등지고 여기서 같이 식사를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공간인 거죠.
네. 보면서, 아, 저도 보면서 먹겠습니다. 네. 저는 보면서 먹겠습니다. 네.
예. 진짜 너무 좋은, 진짜 세 가지 이상의 즐거움이 사락당, 오락당 다.
<laughs> 다락당이라고 할까요?
<laughs> 예, 다락당, 예, 많은 즐거움이 있는 그런 집이 된 것 같아요.
<laughs> 정말 많은 즐거움이 있는. <laughs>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주방을 한번 볼게요.
네. 네, 주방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예, 주방을 한번 가보시죠. 예.
네. 여기 온 곳은 주방인데, 또 이제 주방은 오픈 천정이 안 돼 있다 보니까 공간 분리가 이제 확실히 되는 느낌이 있어요.
네. 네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주방이 지금 여기 층고가 2700이에요.
네.
낮지 않은 층고인데, 그리고 창문이 양쪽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죠? 예, 한쪽 깨끗하게 또 이렇게 또 하얀색으로, 예, 화이트 톤으로 세로 시공으로 되어 있어요.
네. 화이트 톤으로. 네. 요즘 정말 이 세로로 타일 시공하시는 건축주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걸 이제 세로 정시공이라고 얘기하거든요.
네.
예, 세로 정시공.
네.
그리고 요즘에 또 이렇게 또 환풍기도 예쁘게 잘 나오잖아요. 그죠? 이렇게 예, 조명도 들어오고.
아, 네.
여기에는 이제 인덕션이 올라갈 자리예요.
인덕션 자리가 있고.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앞마당이 보이는 창문이 있고요.
아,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는 여기서는 조리를 하고, 여기 이제 준비대가 되겠죠.
네, 여기가 준비대가 되시고.
예, 준비대가 되거나 아니면 여기는 정수기, 예, 소형가정을 놓을 수 있고, 예.
소형 가전을 놓을 수도 있고. 네.
그리고 요런 데도 이제 소형가정 놓으라고 이렇게 이제 콘센트가 또 해놨고요.
네.
예.
자칫 어떻게 보면은 주방이 좀 협소하다라고 느껴질 수가 있는데, 이 거실부터 식당 자리부터 주방까지 어떻게 보면은 좀 개방이 돼 있다 보니까 전혀 그런 느낌 없이, 예, 훨씬 좀 아늑하고 좀 넓은 느낌도 납니다.
예.
네, 아늑하면서도.
예. 그 색상은 요즘에 가장 핫한 민트색.
네. 민트색.
예, 요즘에 한창 핫하죠.
네.
이 화이트와 같이 어울려놨기 때문에 좀 깨끗한 느낌이 많이 나는 그런 주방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네.
예.
그리고 뭐 자칫 잘못하면은 전부 다 상부장을 만약에 했다고 하면은 좀 더 답답한 느낌이 있을 수 있는데 한쪽으로만 상부장을 하시고 한쪽은 아예 상부장 없이 창을 크게 내셔서 그런지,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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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방에 창문이 두 개 있는데도 흔치 않아요.
맞아요. 그런 것도 맞고.
한 군데는 엄청나게 이제 오픈이 되어 있는 창이고, 한 군데는 상부장을 하얀색으로 해놔서 잘 있는 듯 없는 듯하게 해놓고 나서 밑에 창이 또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구성이 잘 된 짜임새 있는 이제 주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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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는 이제 냉장고장이죠. 키 큰 장 들어가는.
네, 냉장고장이고요.
네.
냉장고에 이제 수납장이 또 있죠.
수납장을 또 별도로 짰기 때문에 저 공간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수납장. 예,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바로 옆에 이제 또 다용도실이 있어요.
네.
네, 다용도실 한번 보시죠.
네. 저희가 이제 다용도실 한번 열 건데, 저희가 다용도실은 항상 이렇게 포켓도어로, 예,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야지 이제 공간 활용이 더 좋거든요.
공간 활용을 좀 맞습니다. 네.
지금 이제 안에 이제 자재들이 좀 남아 있긴 한데요. 예. 이쪽이 이제 보조 주방이에요.
오.
지금 약간 세탁실 같은 느낌이죠.
네.
왜냐하면 여기에는 이제 주방 세제를 넣으면 되고요.
네.
위에서 이제 애벌 빨래하고, 예, 애벌 빨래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세탁기 집어넣고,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네. 네. 또 세탁기 위쪽 공간도 쓰실 수 있게 수납장을 별도로 하셨기 때문에 이 공간을 좀 상당히 효율적으로 쓰시기에 적합하게 좀 또 공간을 만드신 것 같아요.
예, 수납장도 있고요. 예, 예. 여기 이제 다용도실이라기보다 거의 세탁실에 가까운, 예, 그런 장입니다.
맞습니다. 예.
예.
환기창도 있기 때문에 답답하지 않고 관리도 좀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창도 있고. 네네. 예.
네.
그다음에 타일도 이 물이 튈 만한 높이만큼만 타일로 해놔서 경제적으로 잘 해놓은 상황입니다.
네. 만큼만. 네. 그렇죠. 네.
예. 그래서 <laughs>
대표님 거실도 정말 큰데 그 거실 끝에 오는 순간 한 번 더 놀랐어요.
네네. 네네. 네.
정말 이 복도 공간이, 네.
여기는 무슨 호텔 복도 같은, 네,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요.
네. 맞아요.
천정도 굉장히 예쁘고, 문도 굉장히 예쁘게 나 있어요. 예.
그리고 좀 특이한 게 보통 이제 이 문과 이 문 틀의 색상을 좀 톤을 맞추시는 경우가 많으신데 이렇게 문 틀의 색상을 다른 식으로 색상을 배치하다 보니까 틀, 이게 포인트가 확실히 잡히는 것 같아서, 네.
네. 네. 네네. 네네. 틀은 전부 다 진회색으로 해놨고, 문틀은 이제 백색 계열의 색깔을 해놨기 때문에 확실하게 어디가 문이다라는 느낌은 나지만 정말 촌스럽지 않고 깔끔한 느낌이 굉장히 많이 나죠.
네. 맞아요. 네.
그리고 더군다나 이 채광창이 있어서 채광이 또 은은하게 잘 들어오고 조명도 굉장히 예쁘고, 그래서 이 공간이 어찌 보면은 정말 복도인데도 정말 아트 같은, 약간 갤러리 같은, 예, 예, 그런 느낌이 많이 나요.
맞아요. 네. 갤러리 느낌이 딱 나더라고요.
만약에 이곳에 창문이 없었다면 이곳에 그림을 쭉 전시해도 괜찮았을 뻔했던 것 같아요. 그죠?
맞습니다.
예.
근데 뭐 보이는 이 view 자체가 그림인 것 같아서, 예, 이 창 자체가 아주 탁월한 선택이셨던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일단은 하나하나 옮겨가면서 동선대로 저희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오자마자 보이는 첫 번째 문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그러시죠.
예, 네, 네.
아, 여기 화장실 공간, 공용 욕실 공간 되겠네요. 네.
예, 그렇죠.
화장실 안에서도 저희가 이제 샤워하는 공간과 이제 세면기, 변기 있는 공간에 단차를 둠으로써 확실히 이제 편의성을 좋게끔, 예, 그렇게 관리가 되게끔 시공을 했네요.
네, 네, 네. 상부 이 바 같은 거를 어떤 분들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근데 이거는 굉장히 필요한 부분이에요.
아, 네네.
얘가 안 그러면 얘가 굉장히 흔들리기 때문에 이건 반드시 필요한데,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이거는 없애주세요.
음,
근데 이거 흔들리는 거 잡아주세요. 그럼 제가 되게 힘들어요.
<laughs>
<laughs> 굉장히 깔끔하게 거의 화이트 계열로 약간, 예, 화이트 그레이 느낌, 예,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는, 예, 화장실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예, 수납장이 이렇게 거울장으로 되어 있죠.
아, 또 안쪽에는 이렇게 또 진한 이제 거의 블랙톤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또 열었을 때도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더 나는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예, 예, 맞아요.
네. 아, 대표님 문이 아직도 3개가 더 남았습니다.
예, 맞아요.
네. 두 번째 공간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예, 두 번째 공간에 정말 궁금해지네요. 그죠?
네.
예.
아,
네. 채광이 엄청 잘 들어오는 컴팩트한 방이네요.
네. 방입니다, 방. 네.
근데 이 솔직히 되게 컴팩트하잖아요.
네.
침대 하나만 놓고 딱 주무실 수 있는, 그리고 수납도 있고.
음. 네.
근데 창이 커서 그렇게 좁다는 느낌은 안 들어요.
맞아요. 이 창 때문인지 몰라도 들어왔을 때 방이 작다라는 느낌보다도 아늑하다, 채광이 좋다, 되게 편안함을 준다 이런 느낌이 더 강하고, 조명 때문인 것 같기도 해요.
네네. 네.
조명이 이제 주황색, 주광색과 이제 백색이 섞여 있는 조명이다 보니까 둘 다 켰을 때 분위기와 각각 하나씩을 따로 켰을 때 분위기가 또 달라질 것 같더라고요.
네네네. 그리고 여기 또 천정이 되게 높은 것도 좀 넓어 보이는 이유 중에 하나고요.
네, 네, 맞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수납장을 두어서 수납이, 예, 들어갈 수 있도록, 예, 들어갈 수 있도록
붙박이장을 구성해서, 네. 아, 장도 상당히 깊게 돼 있어가지고, 네, 수납을 좀 많이 넉넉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죠. 예. 예, 맞아요.
네,
이쪽에 창이 또 이렇게 크게 있잖아요.
맞습니다.
예, 창이 크게 있어서 이거는 진짜 말 그대로 이렇게 옆집 마당 view.
네. <laughs>
<laughs> 옆집 마당이 잔디를 잘 심어놨거든요.
맞아요.
예, 옆집 마당 view도 보고 나중에 내 마당도 예쁘게 꾸며놓으면 내 마당 view.
네. 그렇죠.
예, 그죠?
네.
예, 내 마당이 보이는. 그러면 다음 공간으로 한번 이동 한번 해보시죠.
이동해 보시죠.
그리죠. 세 번째 문 전에 이 제 키에 딱 맞는, 키에 맞나요?
네. 네.
키가 좀 작아서?
저도 가까이 가면 맞습니다. 네, 가까이 가면 맞습니다.
<laughs> 예, 딱 맞는데 이게 하늘도 보이고 약간 여기가 어찌 보면 좀 지저분하게 느낄 수도 있는데 이런 전선 같은 거.
네. 네. 네.
근데 한편으로는 이렇게 바닷가 근처에서 이런 걸 보다 보니까 이것도 약간 뭐 앤티크하니 약간 과거로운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 좀 이것도 분위기가 좀 있네요.
네.
예.
아, 그리고 정말 이 집의 이 지대, 층고도 높고 지대가 좀 높다는 게 느껴지는 게 바로 앞에 이제 앞에 펜션의 처마가 보여요.
네네. 네네네, 맞아요.
<laughs> 네, 같은 눈높이가 아니라, 네, 훨씬 높게 있는 위치라서.
예, 맞아요. 우리는 여기는 1층이고 키인데 옆집은 이 높이가 지붕이야.
맞아요. 맞아요. <laughs>
<laughs> 그리고 이런데 이 위에다가 이 젠다이처럼 사용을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이 피규어도 세워놓고 여러 가지 진열해 놓을 수 있는 거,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술 올려놓고 <laughs> 여러 가지 뭐 그렇게 진열해놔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렇죠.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예.
네.
그러면 우리 본론적으로 세 번째 공간 들어가 볼게요.
방을 한번 들어가시죠. 네.
예.
아까 그 방 아닌가요? <laughs> 라고 느껴질 정도로.
예, 예.
<laughs>
바로 쌍둥이 방입니다.
맞습니다.
예.
예.
우리가 분명히 옆 두 번째 문을 열었고요. 지금 세 번째 문을 열은 거예요.
<laughs>
예. 근데 똑같은 공간이 또 있는 거야.
그렇죠.
그죠? 그죠?
<laughs>
헷갈리죠? 만약에 요 문만 열고 들어왔다면 이게 만약에 짐이 아무것도 없는 이런 상황에서는 되게 헷갈릴 거예요. 이 방인가?
맞아요, 맞아요.
요 방인가?
예.
예. 다음 공간 한번 가보시죠. 예.
네. 오!
네.
대표님, 문을 열고 들어왔는데 문이 또 있습니다. 네.
문 한번 또 들어가 보시죠.
알겠습니다. 여기 한번 먼저 가보고.
네.
예.
네.
아.
이쪽은 정말 약간 정말 호텔 화장실 같은 시크릿한 공간처럼 되어 있는 안방 화장실이에요.
야. 네. 오.
예.
이 공용으로 쓰는 욕실과 이 색상 톤 차이 때문인지 몰라도 느낌이 확 다르네요.
네네. 확 고급스러워졌죠.
네.
예. 요즘에 굉장히 왜 이게 뭐라고 이렇게 핫하죠? 다들 이거 쓰시지? <laughs> 그죠?
<laughs> 근데 이게 확실히 핫한 건 이유가 있긴 있어요.
예. 예, 맞아요.
네.
예, 굉장히, 굉장히 세련된 느낌의 그 모던한 느낌이 좀 나는 장이라서 요즘에 굉장히 많이들 쓰시는 거고요.
네.
예, 그리고 요거는 굉장히 요즘에 많이 쓰는 간접 거울입니다.
네.
간접등 거울. 예. 그리고 화장실도 창문이 있는 거와 없는 거하고 또 이 바닥 마르는 게 다르잖아요.
맞아요. 네.
예, 그래서 창문이 있어서 단독주택의 장점이죠. 그리고 젠다이도 있고. 자, 이제 보면 이쪽에 이제 안방입니다.
네.
여기도 어찌 보면 아까 있던 방들하고 사이즈는 크게 다르진 않아요. 근데 이제 좀 다른 거는 창이 이쪽에 하나 더 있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요. 네.
예, 그래서 좀 와이드하게 좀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 여기 홍창으로 돼 있어갖고요. 좀 더 감성이 좀 더 묻어나는, 예, 그런 느낌으로 이제 되어 있습니다.
네.
예. 이게 안방이다 보니까 이 장도 이불장이 엄청나게 깊고 클 거예요. 예, 보시면 예, 엄청나게 깊고 엄청나게 크죠.
와. 아.
예, 옷장, 이쪽이 옷장인 것 같고요. 예, 이쪽이 이쪽도 옷장이네요.
저기, 예.
예, 옷장 아래는 이불장 쓰고 다 옷장 쓰면 되겠네요. 예, 지금 전부 다 굉장히 통일을 많이 했어요.
네.
등도 다 통일하셨고 굉장히 심플하지만 사용 방법에 따라서 다 실이 달라지는 그런 공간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안방 화장실이 있기 때문에 외부로 나가지 않고 이 안에서 쓸 수가 있고, 그다음에 방 두 개는 이제 외부에 이제 공용 화장실이 있으니까 공용 화장실 쓰면 되고, 그리고 이 복도 같은 경우에는 어찌 보면 이제 숙소 공간이죠.
네. 그렇죠. 예.
이렇게 기역자로 꺾어지는 공간에서 이 복도 공간은 전부 다 숙소 공간이고요. 그 다음에 이 반대쪽에 이쪽에 있는 공간은 노는 공간이죠.
생활 공간.
예. 그렇죠. 거기에서 펜션처럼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바로 그쪽 동이고요.
<laughs> 네. 그렇죠.
이쪽 동은 이제 숙소동입니다. 그래서 숙소동과 펜션동을 합쳐놓은 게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laughs> 네.
기역자로 되어 있는 거죠.
네.
예.
건축주님이 의도하셨던 게 이제 주말에 가족들끼리 와서 모여서 이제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쓰시려는 집이다 보니까 이렇게 공간에 대한 분리를 확실하게 하신 게, 예, 딱 느껴져요.
네네. 네네. 네, 맞아요. 네네. 예, 맞습니다.
예.
예.
아, 나갈 때 봐도 굉장히 기네요. 그죠?
또 들어올 때 느낌과 나갈 때 느낌이 다르네요.
예.
예, 아마 저 거실 쪽에 보이는 통창에 보이는 view 때문에 그런 느낌이 확 차이가 생기는 것 같기도 한데, 간접 조명까지 이제 쫙 깔려 있고 약간 거짓말 살짝 붙어서 약간 런웨이 걷는 <laughs> 그런 느낌.
맞아요. 예. 네. 예, 맞습니다. 네네. 아, 네.
대표님 진짜 당당하게 한번 걸어보시죠.
당당하게?
네, 모델처럼.
당당하게. 둘이 걸어도 충분히 공간이 되는, 예.
<laughs> 네, 공간도 넓고 너무 좋습니다.
예.
대표님 진짜 오늘 굉장히 좀 볼거리가 많았던 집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집이 정말 다른 건 모르겠지만 이 마감 퀄리티가 굉장히 훌륭하지 않습니까?
네. 네.
예, 진짜 어디 벽지 하나 오는 데 없고 정말 뭐 깔끔한 마감이 되어 있잖아요.
네.
이게 바로 또 감성주택만의 또 장점이고 건축주님들의 만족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네.
예. 네.
이 오픈 천정이 주는 이 공간감도 확실히 느껴보니 오픈 천정을 하는 이유가 분명히 있다.
네네. 네네. 네.
예, 이것도 이제 건축주님들의 성향에 따라서 선택하실 사항이시지만, 예, 맞아요.
취향에 따라 좀 다르죠. 예, 왜냐하면은 해놓으면 공간감은 확실히 있어요.
예. 네.
확실히 있는데 또 그거에 따른 이제 장점과 단점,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있겠죠. 또 비용적인 부분들도 있을 거고.
그쵸. 예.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은 선택 사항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예, 이런 이제 선택에 좀 고민이 되실 때는 저희한테 문의를 주세요.
예. 네.
저희가 요 내용에 대한 장점, 단점, 건축주님의 성향을 어떻게 해야 좀 더 정확하게 반영할 수 있을지 그런 부분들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이번 달 또 이벤트를 하고 있죠.
네네.
예, 이벤트 소개 좀 한번 해주시죠.
네, 저희가 지금 11월 달 이벤트를 하고 있고요.
예.
지금 저희가 여러 가지 프로모션이 있어요. 그래서 그중 일단은 저희가 건축비에 대해서 좀 할인을 해드리는 이벤트가 있고, 그리고 저희가 이 1층에 대한 층고를 높게 하실 수 있는 옵션 없이 저희가 기본적으로 높여서 층고 시공을 해드리는 서비스 시공 옵션이 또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또 이 외장에 대해서도 포인트 면적으로 저희가 서비스 시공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 좀 외장재가 가격이 좀 부담되실 수 있지만 저희가 서비스를 해드리는 면적이 있다 보니까 부담 없이 집의 모양을 좀 더 고급스럽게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시공도 있고, 거기에 지금 추가로 하나 더 저희가 이제 열 교환 회수 장치, 그 부분도 저희가 무료로 서비스로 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1월 달 이벤트가 가장 풍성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그죠? 예.
<laughs> 네네.
봄에 이제 집을 짓기를 원하시는 분들 지금이 최고 적기고 마지막 기회이기도 해요.
네. 네네.
왜냐면은 또 설계기간, 허가기간 뭐 하다 보면은 결과적으로 봄에 지으려면은 지금 바로 준비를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저희 감성주택에 많은 건축 문의 주시고요.
네. 네.
네, 저 상담 매니저인 육건수 매니저를 바쁘게 해주십시오. 저는 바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자, 이 집에 대한 그 평당 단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예.
맞습니다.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죠.
예, 궁금해 하겠죠.
네.
예, 근데 사실 집이라는 게 다 집집마다 다 단가가 다 달라요. 예.
맞습니다. 네.
근데 하지만 저희가 가격표를 어느 집은 많이 받고 어느 집은 덜 받고 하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네.
기준이 있죠. 예, 기준이 있죠.
네네.
이 집 같은 경우에는 평당 얼마에 계약이 된 거죠?
이 집 같은 경우는 지금 평당 530만 원에 계약이 된 집입니다.
예, 530만 원에 계약된 거는 아마 그 당시에 그 스펙에서는 다 똑같아요.
네, 맞습니다.
하지만 거기에서 어떤 옵션이 있나, 이런 오픈 천정이 있다거나 아니면 뭐 데크가 뭐 얼마큼 넓다거나 뭐 이런 것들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좀 있다라는 거, 그것만 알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네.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한 자세한 거는 나중에 뭐 위권수 매니저님 통해서 상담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영상 많이들 봐주시고, 그리고 궁금해 하시지만 말고, 조금만 더 용기 내시고 적극성을 보여주셔서 댓글이라든지 메일이라든지 전화 문의 많이 주세요. 저희는 항상 열린 마음으로 한 발 한 걸음 더 다가가는 그런 감성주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 재밌게 많이 만들려고 노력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네네.
구독과 좋아요 꼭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네.
예, 가이드북 신청 해주시면은 저희가 가이드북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해주십시오. 네.
네네.
그럼 저희는 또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예, 알겠습니다.
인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
빠이빠이.